경주 APEC 성과를 지역 발전 전략으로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케이비에스 대구방송총국은 태국 방콕의 사례를 통해 포스트 APEC 전략을 모색하는 연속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딛고 APEC을 기점으로 관광산업을 부활시킨 방콕 현지를 김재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방콕의 여행자 거리인 카오산 로드가 전 세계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한때 손님이 완전히 끊겼던 거리지만 삼 년 전 APEC 정상회의 이후 원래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
We like all, all the different cultures and the international feel here. It just feels really safe and lovely, yeah.
상인들도 국제회의의 효과를 체감한다고 말합니다.
เศรษฐกิจก็ดีขึ้นนักท่องเที่ยวก็มาเยอะอยากให้จัดงานอีก จะได้กระตุ้นเศรษฐกิจด้วย
팬데믹 여파로 이천이십이 년 삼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열린 방콕 APEC. 당시 천백만 명이던 태국 외국인 관광객 수는 이듬해 이천팔백만 명으로 두 배 넘게 뛰었고 지난해에는 삼천오백만 명을 넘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APEC 개최 이후 이 년 만에 관광객이 세 배 넘게 급증한 겁니다. 정상회의 개최 직후 구십삼 개국에 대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고 출입국 신고서를 폐지하는 등의 시너지 정책을 집중한 덕분입니다. 국제선 항공 좌석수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려 관광객들이 찾아올 길을 넓혔습니다.
เอเปกนะคะในปี สองพันยี่สิบสอง ก็ถือว่าเป็นสัญญาณเริ่มต้นที่ดีมากๆ แล้วก็สำคัญมากๆนะคะสำหรับการฟื้นตัวของอุตสาหกรรมการท่องเที่ยวเพราะเราก็ถือว่าเป็นเวทีที่สำคัญที่แสดงให้เห็นถึงความพร้อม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นะคะในหลายๆด้านเลย ความพร้อมในการรับนักท่องเที่ยวจากต่างประเทศ
그 결과 지난해 태국이 관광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일조 육천칠백억 바트, 우리 돈 약 칠십조 원으로 전년보다 삼십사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APEC 정상회의가 남긴 무형의 자산을 과감한 관광정책으로 뒷받침한 태국의 사례는 APEC을 발판 삼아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도약하고자 하는 경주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재노입니다.